오늘 알아볼 것은 메이플의 잡기술계 특수코어다. 아니 이 새끼야, 기술이면 기술인 거지 웬 잡기술이냐 싶겠지만 이게 생각보다 장벽도 있고 모르는 사람도 많은지라 잡기술이라고 표현해도 딱히 지장 없는 게 특수코어다. 그러면 먼저 특수코어의 정의부터 좀 짚고 가야 하는데, 특수코어란 오 차 스킬 코어 종류 중 하나인 스킬로 전 직업이 똑같이 공통으로 만들 수 있으며 모든 특수코어들은 일주일이라는 유통기한이 존재한다. 그리고 과거에는 코어 gemstone의 가격이 비싸 상당한 gemstone 요구를 자랑하는 특수코어의 장벽이 높았으나 현재는 워낙 저렴해졌고 특수코어 하나의 기대값이 넉넉하게 잡으면 육백만 메소 초중반인데 이는 일회성 계열의 다른 버프들보다 오히려 더 저렴하다고 판단할 수 있는 좋은 가격이다. 이제 한번 종류를 좀 알아볼 시간인데 지금 화면에 나오는 자료를 보면 알겠지만 종류 한번 더럽게 많고 필자도 이걸 다 외우진 않았다. 특수코어라는 이름답게 성능들이 하나같이 기상천외해. 이런 예시처럼 여러분이 절대 쓸 일 없는 코어들이 태반인지라 우리는 간단하게 활용성 있는 코어들만 알아보면 된다. 우선 사냥에서 쓸만한 코어로는 이 두 가지가 있다. 가장 먼저 룬의 경험은 아주 심플하게 룬 발동 시 경험치 획득량을 이십 초 동안 극대화시키며 지속시간이 썩 긴 편은 아닌지라 이걸 잘 활용하려면 이벤트 때마다 늘 있는 뭐가 펑펑 터지는 스킬 때나 브이아이피 부스터를 활용했을 때가 대표적일 것이며 그 외에는 에스펜시아를 예시로 꼽을 수 있겠다. 두 번째로는 극복하는 경험이라고 있는데 좀 특이하게도 백 회 피격마다 경험치 증가라는 메커니즘과 이십 초라는 시간 제약이 걸려있고 좀 어려울 수 있으나 만약 본인이 야누스를 활용한 제자리 사냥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자체 회피율이 매우 높은 직업은 구리지만 그게 아니라면 룬의 경험보다 효율이 잘 나오는 경우가 있다. 물론 이 두 코어 모두 어디까지나 사냥용이고 사냥에서도 그렇게 체감되는 효율을 보이는 코어까지는 아니라 내가 경험치가 너무 중요하다 싶으면 기용하도록 하자. 다음은 보스전 전용 코어인데 이 영상의 핵심이다. 첫 번째로 소개할 스킬은 일격필살로 일명 국민 코어다. 효과는 아주 심플하게 짧은 지속시간인 대신에 높은 가동률과 높은 데미지 상승치를 부여하는 것이다. 아니 이 새끼야, 아무리 성능이 괜찮다지만 지속시간 이 초는 대체 누구 코에 붙이란 거냐 할 수 있으나 저 지속시간은 아주 높은 확률로 표기보다 오래간다. 이유는 서버렉이라는 개념에 있는데 메이플의 버프 스킬 체계는 많은 스킬들이 서버의 상태에 따라서 렉을 받으면 조금 더 오래가는 표기 지속시간보다 알파를 얻는 경우가 상당한데 일격필살은 대표적인 예시라고 볼 수 있으며 어지간히 재수없는 경우가 아니라면 서버렉 때문에 일 필의 지속시간은 알파로 이 초, 아다리가 잘 맞으면 팔 초가 더 가는 진풍경이 나오는데 어째서 이렇게 차이가 나는지 간단하게 알아보자. 앞서 언급했듯이 메이플은 많은 버프들이 서버렉을 받는다. 그리고 이 서버렉 받는 버프들에는 하나의 습성이 있는데 서로 남은 지속시간이 큰 차이가 없을 시 같이 꺼지려고 하는 오묘한 특징이 하나 있다. 이걸 활용하는 경우를 한번 소개할 건데 대표적인 예시로 국민 링크 스킬인 엠버링크가 있다. 엠버링크의 기본 지속시간은 꼴랑 십 초에 불과하지만 버프 지속시간이 적용된다는 특징이 있기에 어느 정도 내실이 챙겨지면 다들 법지를 일정 수준 가져가니 직업에 따라서 지속시간이 어마무시하게 늘어나는데, 그러면 여기서 도적들의 공통 스킬인 레투다를 알아보자. 레투다의 경우 지속시간은 십오 초고 법지는 적용 안 받지만 엠버링크와 마찬가지로 서버렉은 받는다. 그렇다면 이 둘을 사용했다고 가정해보자. 법지를 팔십 퍼센트 챙기고 엠버를 먼저 쓴 후 레투다를 연이어서 쓰면 이론상 표기 지속시간으로는 레투다가 먼저 끝나고 엠버는 삼 초 뒤 꺼져야 하지만 앞서 말해온 서버렉 버프 습성으로 인해 이 둘은 상당히 높은 확률로 레투다의 지속시간이 엠버링크와 같이 꺼지려고 해서 더 오래 가게 된다. 이런 식으로 앞에서 먼저 쓴 버프를 따라서 뒤에 쓴 버프가 지속시간을 따라가는 경우는 최대 사 점 구 초이며 만약 이를 초과할 경우 버프가 따라가지 않고 이렇게 따로따로 꺼지게 되고 최대치인 사 점 구 초에 근접할수록 적용 안 될 확률도 늘어나. 이런 식으로 둘 사이의 지속시간 차이는 삼 초 정도로 끝내는 게 서버렉 안전빵 영역이다. 그러면 아까 말한 일격필살의 정답이 나오는데 내가 엠버링크 같이 서버렉을 받는 버프를 썼고 이 지속시간이 적당히 남았을 때 일필이 터지면 일필 지속시간이 그거에 끌려가서 재수 좋을 시 무슨 십 초 가까이 가는 희대의 개뽀록이 터지는 것이다. 물론 필자가 이렇게 서버렉의 원리와 예시를 서술하긴 했으나 다른 버프에 묻혀서 일필을 활용하는 건 어려운 난이도와 더불어 구조상 안되는 직업도 있으며 운빨도 너무 심하게 타는지라 현실적으로는 일필의 지속시간은 대략 사에서 오 초가 평균이다. 아니 이 새끼야, 일필 개사기 코어인 걸 드디어 깨달았다. 근데 막상 사용해보니까 극딜 때 맞춰서 터지는 게 너무나 쉽지 않은데 어떻게 쓰란 거냐 싶을 것이다. 이게 직업마다 극딜의 순서 차이가 좀 있어서 백 퍼센트 완벽한 정답은 아니지만 다음과 같은 보스들은 터트리고 칼같이 바로 입장, 다음과 같은 보스들은 밖에서 터트리고 구 초 뒤 입장, 얘는 터트리고 십오 초 뒤 입장, 얘는 들어가서 이십구 분 이십칠 초쯤에 터트리는 방식이다. 여기서 아마 직업마다 차이가 조금씩 있긴 할 거라 한번 연습 모드로 본인에게 맞게 깎아보는 게 베스트다. 이제 소개할 코어는 보스슬레이어 투인데 효과는 다음과 같으며 이게 종합적으로 계산해보면 앞에서 오래 설명했던 일필보다는 여러모로 구린지라 무릉도장이나 펀치킹에서 극한의 빌드 깎기용이지 보스에서는 딱히 이걸 쓸 이유가 없다.
다음 설명할 건 치명적인 일격이라는 특수코어이며 성능은 다음과 같고 사실 이걸 보는 대다수 매붕이들이 고개를 갸우뚱할 만한 효과일 것이다. 하지만 궁수 직업군 한정으로는 크리인이라는 스킬 때문에 크리티컬 확률이 상당히 중요한 옵션으로 작용함에 따라 궁수의 경우 이 치격의 value가 상당히 높은데 다들 최소한 수로에서만큼은 활용할 여지가 다분하고 효율이 굉장히 괜찮은 직업은 실전도 일피를 제낀다. 대표적으로는 메르와 카인이 굉장히 잘 맞지만 보우마스터도 상당히 괜찮은 성능을 보이며 페파와 윈부 같은 경우는 앞보다 구린 편이라 볼 수 있고 이 둘은 자료가 없어서 조사를 못했습니다. 미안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자동회복 이라는 코어이며 이름처럼 아주 직관적으로 삼십 초 쿨로 피를 완충시켜서 피 관리가 어려운 보스들에게 체감되는 성능을 보여준다. 가장 먼저 둔켈 초보자라면 한번 기용해 볼만은 하다. 다만 숙련될 시 그다지 피관리가 어려운 보스는 아니기에 추후 일격 필살로 바꾸는 것을 권장하며 검은 마법사도 본인의 숙련도가 별로 높지 않거나 비숍이 없는 솔격에서는 충분히 착용할 수 있는 보스이며 세렌 역시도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피관리가 어려울 것이라 이 역시도 충분히 착용할 만하다. 칼로스도 당연히 기용할 만하고 이 경우는 그러기 전 권능 때 일필로 바꿔 끼고 나머지엔 자동 회복도 좋다. 카링의 경우도 있으면 체감이 되기야 하지만 에이치피 압박보단 게이지가 워낙 중요한 보스라 앞에 보스들보단 굳이 추천하지는 않는다. 익스트림 스우는 현재 이 자동 회복이 가장 잘 맞는 보스로 끊임없는 맵 패턴의 반복으로 피관리가 어려움에 따라 어지간하면 무조건 들고 가는 것을 권장하는 바이다.